안녕하세요. 일일 리포터 이기훈 주무관입니다. 오늘 바깥 온도는 35도로 연일 무더운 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곳은 열기가 더 뜨거운 것 같습니다. 왜냐고요? 열정 넘치는 여성들이 한자리에 모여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에게 떨어진 미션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여성들의 목소리를 담아라입니다. 어떤 목소리를 담아야 할까요? 저와 함께 여성들의 이야기 속으로 가보시죠. 이곳에서는 광복 80년 여성들이 만들어가는 평화통일을 주제로 여성평화통일회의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곳을 구석구석 누비며 평화통일에 대한 여성들의 이야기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는 강하다는 말이 있잖아요. 엄마들이 깨어 있어야지 자식들도 깨어 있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성의 그 역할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평화는 행복이다. 세계적으로 너무나 힘든 상황인데 다 함께 그냥 잘 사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광복 80주년을 맞는 올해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여성의 시선으로 바라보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 사회는 성별 갈등의 골이 깊어져 가고 있고 세대 간의 인식의 차이도 더욱 뚜렷해져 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통일도 더 이상의 특정 세대 또 집단의 문제가 아닙니다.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평화의 메시지, 자유의 메시지를 여성의 목소리로 전달해야 될 때입니다.
지구적으로 가장 잘 알려진 결의안이 있는데 그게 바로 1325예요. 이것의 핵심은 뭐냐면 두 개예요. 전쟁 중에 여성을 어떻게 보호할 건가. 두 번째는 인구의 절반인 여성들이 협상 테이블에 앉아서 우리의 견해와 우리의 경험을 말하면서 협상을 하겠다. 그 권리를 달라. 의미 있는 참여. 여성의 가치, 여성의 관점, 이것을 정책에 반영하고 우리가 요구하는 정책을 만들어내야 되겠어. 이런 각성에 이르게 됩니다.
모두가 공감하는 평화, 평등하고 완전하고 변화와 영향력을 만드는 의미 있는 여성의 참여, 정말 의미 있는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이어진 패널 토론에서는 박현선 한국가족문화원 원장의 사회로 분단 극복을 위한 여성의 평화 역량, 남북 교류 협력과 여성의 역할, 청년도 함께하는 평화 통일에 대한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여성이 행위 주체가 되어서 서로가 이야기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우리의 일상의 기저에 흐르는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컨대 의식주 부분이라든가 어떤 공통의 어떤 가족 중심의 가치관이라든가 민속이라든가.
청년 세대 남성과 여성이 다름에 대한 것들이 좀 더 부각이 되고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인 부분들보단 부정적인 것들에 대해서 많은 얘기가 회자되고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들을 이제 한국 사회가 조금은 풀어나가면서 오히려 남녀 관계들이 사회를 발전시키는 동력으로 근본적인 관계 설정이 되도록 해야 되는 부분이 중요하지 않을까.
한국의 평화 그리고 통일운동에서 90년대 초에 이 여성들이 군축운동을 주도하면서 평화운동의 문을 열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가 담론을 넘어서 이 평화 담론을 구성하고자 했던 여성들이 일상에서의 이 군축이나 평화, 그다음에 반전 통일의 문제를 연결시키는 것에서 정말 선구적인 역할을 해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목소리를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천도 중요할 텐데요. 민주평통 여성자문위원들은 각 지역에서 어떤 실천 활동을 해왔을까요? 여성의 평화통일, 선언을 넘어 실천으로를 주제로 열린 토크 콘서트에서는 재치있고 진정성 넘치는 활동들을 소개하고 공유하는 시간도 이어졌습니다.
탈북 여성 자문위원들이 함께 실생활에서 필요한 안전교육을 저희는 강화하였습니다.
저희 인천 여성위원회는 지난 4월 22일 학부모와 함께하는 통일 좌담회를 개최하였습니다.
북한이탈주민 노래 경연대회를 준비를 해봤는데 전국 노래 자랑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사업은 여성 자문위원들의 통일 공감대 형성과 소통 강화, 통일 역량 강화를 위한 스피치 교육을 통해 여성 리더십을 배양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포시 협의회 여성위원장 이미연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보면 예전에는 여성분들이 거의 이제 서브 역할을 많이 했다고 보는데요. 요즘은 시대도 많이 변했고 여성위원님들이 주체적인 활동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이제 너무 크게 이걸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 고민할 것이 아니라 일단 가정에서 저희 아이들에게 평화 교육이라든지 이런 가정 생활부터 천천히 교육해 나가면 여성들의 역할이 크게 뭔가를 하지 않아도 내 아이부터 우리 옆집 아이부터 이런 식으로 교육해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어울림이라고 봅니다. 탈북민들이 오셔서 가장 힘드신 게 적응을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울증을 겪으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함께 어울리다 보면 저는 조금 관계 개선도 더 좋아질 것 같아서 저는 어울림이라고 봅니다. 저희 부모님 이제 시댁은 저희가 접경지랑 가까운 곳에서 위치하고 계셔서 제가 한 30여 년 전부터 이제 그곳에 가면 어르신들이 하시는 말씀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북한하고 가깝다 보니까 예전에는 물도 길어서 썼지만 북한 방송을 계속 들으면서 하루라도 그 방송을 안 듣고 산 날이 없었다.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그런 방송을 못 듣고 사셨으니까 예전하고 요즘하고 비교해 보면 확실히 요즘 아이들은 행복한 세상에서 살고 있다. 하루빨리 통일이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벌써 80주년이 됐군요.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자부심을 대단하게 느낄 수 있는 광복입니다.
다 같이 선언을 넘어 실천으로! 네, 함께 일어서서 같이 부르실까요?
평화통일을 향한 여성들의 목소리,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목소리를 내는 것을 넘어서 평화통일을 실천하는 여성들의 열정과 헌신을 보며 저도 더 열심히 뛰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화통일을 여는 여성들의 선언과 실천을 응원합니다. 안녕.
다 같이 선언을 넘어 실천으로!